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요한복음 21장 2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자기중심적인 삶을 포기하고 전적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큰 기쁨과 감격으로 만났던 제자들은 절망에 빠진 채 어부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간다.
우리도
함께 가겠다.
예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묻거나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을 만나기 전 어부의 삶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 없이 자기 힘과 능력으로 그물을 던졌던 제자들은 밤새도록 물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이처럼 예수님 없는 삶은 절망의 밤과 같은 삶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자기 힘으로 열심히 살려고 해도 예수님을 모셔드리지 않으면 빈배와 같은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빈배 인생, 허무한 인생, 실패의 인생이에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예수님은 밤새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제자들에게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러면 고기를 잡을 것이다.
절망에 처한 제자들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말에 순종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러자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자기 힘으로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려 했을 때는 실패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배가 물고기로 가득 차게 되었죠.
예수님은 공허하고 허무한 빈배 인생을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우리의 빈배 인생이 예수님을 만나 꿈과 희망으로 가득 찬 만선의 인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빈 배를 채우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